안녕하십니까. 5월 3일 토요일 열왕기상 4장 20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유다와 이스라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솔로몬의 하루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가 30고루요 굵은 밀가루가 60고루요 살찐 소가 10마리요 초장의 소가 20마리요 양이 100마리이며 그 외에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진 새들이었더라. 솔로몬이 그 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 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림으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4만이요 마병이 12,000명이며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준마에게 먹일 보리와 꼴을 그 말들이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언 3,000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1,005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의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러라. 아멘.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지고 그들은 먹고 마시며 즐거워합니다. 솔로몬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애굽 국경까지 광범위한 지역을 다스렸고 주변 나라들이 조공을 바치며 솔로몬에게 복속됩니다. 매일 엄청난 양의 식량과 고기가 왕궁에 공급되었고 지방 관장들이 번갈아 가면서 식량과 말에게 필요한 꼴까지 공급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서 평안히 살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과 넓은 마음을 주셔서 그의 지혜가 동방과 애굽보다 뛰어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의 은사는 평화를 누리게 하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지혜로 솔로몬은 바로 이웃 나라들과 민족들과 평화를 누렸다라고 말하고 있고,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이르기까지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서 평안히 살았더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는 다툼과 그리고 분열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화평을 누리게 하고 평화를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사로서 정말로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 애쓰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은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지혜를 나누라는 것이죠. 그가 그 지혜로서 자신만을 유익하게 한 것이 아니라 또한 그 지혜로서 여러 가지 지식을 전파하고 또 여러 가지 지혜를 전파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그의 지혜를 들으러 왔고 그는 그의 지혜를 기꺼이 나누었습니다. 즉 지혜를 나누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베푸신 것들을 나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내게 값없이 주셨기에 또한 내가 이 나누는 것에 대해서 아까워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기꺼이 나누고 베품으로 인하여서 나라와 백성들이 그리고 이웃들이, 이웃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그 지혜를 나누는, 하나님의 은사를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평화를 세우라고 하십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솔로몬에게 주신 그 지혜로서 솔로몬은 평화를 만들었습니다. 전쟁을 그치게 하고 여러 나라들을 그의 통치 아래 모여들게 하였습니다. 또한 사람들로 하여금 그에 대한 소문을 듣고 몰려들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평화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받은 은사와 우리의 지혜로 인하여서 우리가 교회를 세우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다툼을 그치게 하고 분열을 그치게 하고 서로 하나 되게 하고 서로 일으켜 세우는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부디 이 나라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그 지혜가 바로 이런 일을 이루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주신 지혜로 화평을 이루고 나누는 부유함을 주소서라고 하였습니다. 지혜뿐만 아니라 주신 그 모든 은사를 동원하여 화평을 이루고 또한 나누고 베푸는 그 부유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만을 위해서 사용하고 나만을 유익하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모두를 유익하게 하고 모두가 평화를 누리게 하는 아름다운 나눔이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솔로몬에게 주신 그 지혜와 그 은사를 통하여서 화평을 이루게 하시고 또한 여러 나라와 백성들이 이 지혜의 은총을 누리게 하여 주시니 주여, 오늘 이것이 우리의 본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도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정말로 나라와 이웃들을 평안케 하고 교회를 평안케 하며 또한 그 은혜와 은사를 나누고 베푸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랑과 섬김을 통하여 분열이 그치게 하시고 다툼이 그치게 하시며 서로 하나 되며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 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